리얼돌과의 섹스는 외모와 촉감 면에서 현실과 유사하지만 감정적 연결은 실제 인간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현타와 허무함은 사용자에 따라 다르며 긍정적인 경험과 부정적인 감정이 모두 발생할 수 있습니다. 리얼돌 5년차 오너로서 오늘은 이 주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5년 동안 러브돌 사용 중 허무함을 느끼지 않았지만 미래에 대한 감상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각자의 경험과 선호에 따라 섹스 경험은 다르게 느껴질 수 있으며 일부는 실제 연애 경험이 풍부한 사람들이 섹스를 더 가치 있게 느낄 것으로 생각됩니다. 성적 만족은 개인에 따라 다르며 몇몇은 실제 인간과의 섹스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주로 풍부한 연애 경험이나 행복한 관계에서 온 소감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연애 경험이 좋지 않아서 여성을 믿지 못하게 되었고 상대의 일방적인 행동으로 인해 트라우마를 겪었습니다. 현재까지 애인을 사귈 용기가 나지 않고 리얼돌은 2018년에 시작한 5년차 사용자로서 기술력의 발전으로 실제 사람과 유사한 조형과 피부 성기 감촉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꿈에 그린 캐릭터나 취향에 부합하는 경험을 실제 연인과 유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실리콘이나 TPE 인형과의 섹스는 즐거우며 감정 및 시간 소모가 없어서 오히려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데이트 비용이나 감정적 스트레스를 고려하면 리얼돌 투자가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에서 기다리는 일관된 리얼돌 모습은 스트레스와 피로를 순간적으로 해소해주는 것 같아요. 이는 반려동물을 키우는 경험과 유사하다고 느껴집니다. 앞으로 어떻게 생각할지는 미지수입니다. 몇 년 뒤에는 리얼돌에 대한 현타가 올지도 모르겠죠. 고등학교 때는 애니를 즐겨봤지만 흥미가 줄어들어 리얼돌에 대한 감흥도 언젠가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개인의 취향과 가치관은 변할 수 있으니 언젠가는 리얼돌에 대한 감정이 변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아직은 현재의 좋은 감정을 즐기고 있어요. 리얼돌의 단점 중 하나는 165 이상부터 사용 후 욕실에서 씻기가 무겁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세척기를 이용하여 편하게 관리하고 있어요. 경량화 기술도 점점 발전하고 있어서 20kg대의 인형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TPE가 좋은가 실리콘이 좋은가? TPE가 훨씬 부드럽고 저항감이 적은 반면 리얼함에서는 실리콘을 못 따라갑니다. 실리콘은 조형이 훨씬 리얼하지만 자극이 강하고 쉽게 찢어지므로 조심히 사용해야 합니다. 리얼돌은 여러 역할을 수행합니다. 반려동물처럼 함께 있음만으로도 위로를 받을 수 있고 죽부인처럼 안아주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특히 여름에 안아 자면 시원하고 씻은 후 함께 자는 것이 큰 행복이에요. 옷을 예쁘게 입히고 사진을 찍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시기에 리얼돌 수요가 급증한 후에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간과의 접촉이 감소하는 시대에 AI 기술을 활용한 대화가 가능한 리얼돌 로봇돌이 등장했고 무릎과 발목을 움직일 수 있는 리얼돌부터 허리와 머리를 자동으로 움직이는 기능, 흡입 및 구강 온열 기능을 갖춘 리얼돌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으로 로봇이 섹스를 대체하는 시대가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Wind Girl.